유빈상저서하야 계기자재왈 괴맹제기하며 욕선상각이 실우대자오니 의심지진이라. 진시왈 비는 자직청이니 당유공작지손이요 중영지자라 괴는 폐야라 지는 기야라. 유빈이 일찍이 그 글을 지어서 그 자제들을 경계하여 말하기를 명예를 무너뜨리고 자신을 해치며 그 선조를 욕되게 하고 집안을 망치는 거는 그 과실 중에 더 큰 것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마땅히 그것을 깊이 기억해야 할 것이다. 유씨 가훈에 있는 말입니다. 진씨가 말했습니다. 비는 자가 직청이네요. 직청이고 당나라의 유공작의 짝의 손자입니다. 당나라 유공작의 손자이고 유중령의 아들입니다. 유중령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괴는 폐야라, 무너지는 것이고 또 지, 뜻 지자는 기억한다는 뜻입니다. 기일은 자구 안일하며 미감담박하야 구리억이어든 불출인원이니라. 차는 언불근금지시리라. 미는 불야요 휼은 우야라. 네, 위에서 유빈이가 일찍이 자제되는데 글을 지어서 경계하는 말이 있는데, 명예를 무너뜨리고 자신을 해치며 선조를 욕되게 하고 집안을 망치는 과실 중에 더욱 그 큰 것 다섯 가지가 있다고 그랬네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입니다. 꼭 경계해야 될, 기억해야 될 그 다섯 가지 말 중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스스로 그 안일함, 편안함을 갖다가 구하며 그 담박함을, 달콤한 달감자죠. 그 담박함을 좋아하지 아니하여, 안일미, 그 자기에게 이로우면 남의 말을 갖다가 그 구율하지 않는다, 걱정하지 않는다, 신경 쓰지 않는 것이다. 정주인데요. 이 말은 부지런하고 검소하지 않은 그 실수, 과실, 잘못을 말한 것입니다. 미는 불야라, 아니라는 뜻이고, 휼은 근심이라는 뜻입니다. 그 두 번째 보겠습니다. 불기불지유술하며 불열고도하야 몽전경이 불치하고 논당세이해이하야 신기과지요 악인유학이니라. 자는 불호학지실이라 몽은 무지모라 이는 구광야니 인소저 구광해라 언기여전성지경에 무소지불치하고 어당세지사의 망의지위소야니라. 그 두 번째, 둘째는 유술, 선비의 학문을 갖다가 선비의 학문을 유술이라고 합니다. 학문을 알지 못하며 옛날에 그 도를 갖다가 좋아하지 아니하여서 그 옛날 그 경서를 모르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세를 갖다가 논평하는 일에는 웃으며 떠들어서 자신의 지식이 적고 또 남이 가진 학식이 이 학식을 갖다가 미워하는 그런 것입니다.
주 보겠습니다. 차는, 이는 배움을 갖다가 좋아하지 않는 그 실수, 과실을 말하는 것이고, 몽은 어두울 몽자입니다. 어두울 몽, 몽은 무지한 모양, 아는 것이 없는 그런 모양새고, 이는 턱 이자지요. 이 가인이 사람이 웃으면은 그 입가에가 해이해진다, 벌어진다. 그래서 옛날 성인들이 성인의 경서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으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또 당세의 일에 대하여 함부로 논평하며 웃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사문 성기자 염지하고 영기자 열지하야 유락기담하고 막사고도하야 문인지선하고 지지하며 문인지약하고 양지하야 침지파벽하야 소각득의하며 잠거주제인들 시양하수리요. 진시월 차는 불호선지실이라 티는 두야라 파벽은 위편파사벽지행이라 침지파벽은 점념어악야요 소각득의는 착상기선야라 잠거는 유언의관이라 시양은 위노복이라 주는 공야요 수는 이야라. 네, 그 세 번째는 자기보다 나은 자를 갖다가 싫어하고 자기에게 아첨할 영자 아첨하는 자를 좋아하며 또 그 농담 비담하는 것을 즐겨하고, 또 옛날의 도를 생각하지 아니하여 그 남의 좋은 것, 말, 선함을 갖다가 듣고는 그것을 갖다가 질투로 하고, 남이 선하다고 하면은 그것을 질투하여서 또 지금 남의 또 악한 말을 듣고는, 악함을 듣고는 그것을 다시 들추어내 갖고, 잘못된 것은 들추어내고 잘된 것은 시기를 하고 그러네요. 남이 잘되는 건 시기하고 남이 못된 것 그것은 자꾸 들추어내 가지고 그 사람을 해치게 한다는 뜻이죠. 사편백되고 사백함에 빠져서 그것을 또 덕과 의를 갖다가 소각했네요. 없앤다면은 공연히 의관만 입었을 뿐이지, 노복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노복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진씨가 말했습니다. 이는 선을 갖다가 좋아하지 않는 과실을 말한 것이고, 질은 질투하는 것이고, 또 파백은 편백되고 또 사백한 행동을 말하는 것이고, 또 편백되고 사백함에 빠진다는 것은, 편백되고 사백한 데 빠진다는 것은 그 악에 물드는 것이 점점 물들어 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덕과 의를 갖다가 없앤다는 것은, 것이고, 또 잠거, 덕과 악을 갖다가 없앤다는 것이고, 잠거는 비녀잠자 옷자락 거자지요. 이는 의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와 양은 노복을 이루는 것입니다. 시양은 노복을, 종시자고 종 기를 양자지요. 그러니까 종을 기른다. 노복을 이루는 말이고, 또 도는 공연히 한갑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는 다를 숫자지요. 다르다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사는 숭호우유하며 탐기국을 하여 이함배로 위고치하고 이근사로 위송유하나니 습지황 각기난해니라. 차는 언호연 악지실이라 숭은상야라. 우유는 한일자화지위라 구걸은 주야라. 고치는 위고상지 풍치요. 근사는 근어사업야라. 은호일기주하야 자이위고하고 반비근사자야 위유속하니 자심기항이라. 수지불능해야라. 유빈이 이제 자식에게 경계한 말 중에 그 기억해야 될 한 다섯 가지 중에 네 번째입니다. 한가히 한가롭게 노는 것을 갖다가 숭상해서 숭상하고 또 좋아하며 술을 즐겨서 또 술을 즐기네요. 좋아하며 술을 탐해서 술 마시는 것을 고상한 운치로 생각을 하고 있으니 이 일을 부지런히 하는 것을 속된 무리로 여기는 것이니 이런 것을 익힘에 있어서 마음이 쉽게 거칠어져서 쉬울 이자 마음이 쉽게 거칠어져서 깨달아 이미 후회해도 소용이 없다. 후회해도 소용이 없다. 정주입니다. 이는 잔치를 갖다가 잔치연자려 잔치를 열어서 즐기기를 좋아하는 그 잘못된 것을 말하는 것이고, 숭은 높인다는 뜻이다. 집회입니다. 그 우유는 한가하고 안일하게 태연한 짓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얼은 누룩국자지요. 누룩얼. 그래서 술입니다. 술이고, 고치는 고상한 그 품격, 고상한 품격과 그 운치를 말하는 것이며, 근사는 부지런하게 일한다는 뜻이네요. 또 편안한 것을 좋아하고 고상하다고 여기고, 도리어 일을 갖다가 부지런히 하는 것을 비루하게 안 좋게 여겨서 그 유속이라 하니, 그것을 유속 흐르는 속설이라 하니, 이 마음이 어찌 이미 거칠어져서, 어찌가 아니고 이 마음이 이미 거칠어져서 그때는 깨달아도 이미 깨달아도 후회해서, 깨달아 후회해도 소용이 없을 것이다. 기오는 급어명환하야 니끈건요하야 일자방급을 수옥득지라도 중로군시하야 선유존자니라. 진시왈 차는 은노경지실이라 명화는 현사야라 니끄는 음부야요 권요는 유건이당요로자라 자는 유품야라 시는 한야요 선은 소야라 은수옥 득관이나 종필실지야라. 네, 그 다섯 번째가 되겠네요. 현 다섯 번째는 그 현달한 벼슬에 급급하여서 권세를 지니고 그 요직을 맡은 자를 은밀히 숨을 익자죠. 가까이 하는 것이니 그 한 품계와 또 반등급을 얻는다, 비록 얻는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무리들이 그것을 갖다가 성내고 또 무리들이 시기하여서 그 벼슬을 갖다가 보존하는 자는 드물다. 드물 선자입니다. 드물다. 진씨가 말했습니다. 이는 분주하게 다투어서 바쁘게 경쟁하는 그 잘못 실수를, 과실을 말한 것이다. 그리고 명화는 현달한 벼슬자리다. 벼슬이고 숨을 익자 가까울 건자는 이끄는 은밀히 은밀히 붙이는 것, 은밀히 붙는 것이네요. 살살살살 가가지고 그 아부하는 것, 그런 것이네요. 그래서 권요는 권세가 있고 또 요직을 갖다가 맡은 자입니다. 그리고 자는 품계와 같고 시는 시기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선은 적다는 뜻이고, 벼슬을 얻더라도 끝내 반드시 그 벼슬을 잃게 됨을 말한 것입니다. 여견명문 우족이 막불유조선의 충효근검하야 이성립지하고 막불유자손의 완솔사오하야 이복추지하나니 성립진하는 여승천하고 복추지는 여려모라 온지통신만이 의각골이니라. 우족은 질지귀자니 개고인은 이우위존야라. 부충효근검자는 선세성가지본 이요완솔사오자는 후인폐가지유라. 승천은 유지난나고 요모는 유지라. 각골은 욕기기지불망야라. 각골은 유언명야이라. 여견명이네요. 내가 보니 그 명문 귀족의 그 이제 선조의 충효와 근검으로 인하여 가문을 갖다가 일으키지 않는 경우가 없고, 또 자손의 그 완악함, 그리고 경솔하고 사치하고 또 오만함으로 인하여 그 가문을 갖다가 전복시키고 또 실추시키지 않은 경우는 없었다. 그 가문을 일으키기 어려움은 그 하늘에 오르는 것과 같고, 또 가문을 갖다가 전복시키기는 쉬운 것은 틀을 갖다가 태우는 것과 같다. 말을 하면은 마음이 아프니 너희들은 마땅히 뼈에 각골해라. 뼈에 새겨야 하느니라.
우족은 그 지체가 귀한 분, 귀한 집안이니 옛사람들은 오른쪽을 높은 것으로 여겼다. 충효와 근검은 선조가 집안을 갖다가 집안을 일으키는 근본이며, 완악하고 경솔하고 사치하고 오만한 한 것은 후세의 자손들이 집안을 갖다가 망치는 그 까닭이다, 이유이다. 승천은 하늘을 오른다는 것은 지극히 어려운 것을 비유한 것이고, 료모는 틀을 태운다, 태울 료자죠. 태운다는 것은 지극히 쉬운 것을 갖다가 비유한 것이다. 뼈에 새긴다는 것은 기억하여 잊지 않게 하는 것이다. 각골은 명심해서 새기나 마음속 깊이 새기라는 말과 같다.